반갑습니다. 대상 축하드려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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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상. 대상 축하드려요. 최고 최고 최고. 현진 씨 개인 댄스 짱이었어요. 멋졌어요. 영모 씨
나오지 마세요. 저희 지나갈게요. 먼저 좀 지나갈게요.
전 예상했습니다.
여보가 잠시만요. 먼저 좀 지나갈게요.
자, 여기 멈추세요, 잠깐. 멈추세요.
영호 씨, 나오세요, 나오세요. 저, 저까지 울컥했어요.
나오세요. 앞쪽 비켜주세요, 앞에.
여보가 나오세요.
앞에 조심하세요, 앞에. 나오세요. 지나갈게요.
갑시다.
바로, 바로 건너가겠습니다.
바로 건너가세요.
앞에 나오세요.
이엔 씨, 이엔 씨.
나오세요.
고생 많으셨어요.
앞에 조심하세요.
이엔 씨 오시는데 저까지 울컥했어요.
아, 그래요? 너무 많이 울었어요.
어.
나오세요, 여기. 나오세요. 나오세요.
성진 씨 진짜 고생했어요. 노래 너무 좋아요.
감사합니다.
재선 씨.
주세요.
이해나 축하해.
조금씩만 뒤로 이동할게요. 조금씩만 뒤로 이동해주세요.
옆에 가세요.
영복 안녕.
건강하세요, 영복아. 영복아.
늘지 마세요. 이동하겠습니다.
떨어주세요.
자, 앞에 보면서 드릴게요. 앞에 보고 오세요. 앞에 보고 오세요. 앞에 보면서 이동할게요. 조금만 뒤로 가세요. 어, 앞에 조심하세요.
들어가세요.
앞에 나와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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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조심하세요.
조심히 들어가세요.
뒤로 나올게요. 뒤로 나올게요. 앞에 나와주세요. 나오세요.
나올게요.
그만 따라오세요. 그만 따라오세요.
고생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조심히 들어가세요.
여기까지만 할게요.
조심히 들어가세요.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지나갈게요.
씨, 조심 들어가세요.
네, 그만 오세요. 그만 오세요. 들어갈게요. 들어갈게요.
저 이제 좀만 뒤로 갈게요, 이제.